네 피는 뜨겁고 달콤하구나. 네 목숨은 우리 것이다. 저 여자는 넌 반드시 처벌받을지어다. 네 목숨은 우리 것이다. 우릴 떠날 수 없다. 저 여자는 반드시 처... 네 피는 뜨겁고 이 버릇없는 년! 저 여자는 반드시 처벌받을지어다. 네 목숨은 우리 것이다. 우릴 떠날 수 없다. 저 여자는 반드시 처벌받을지어다. 죽일 테다. 지금 여기에서. 네 피는 저 여... 네 목숨은 우리 것이다. 우릴 떠날 수 없다. 저 여자는 이 버릇없는 년! 후회하게 해주마. 죽일 테다. 지금 여기에서. 오늘 밤 넌 죽으리라. 이 버릇없는 년!
이리 와! 젠장!
임네리스가 저 위에 있을 거야. 흠, 마법. 힘의 원천이야.
자매들이 네가 올 거라 했다. 물거울로 네가 오는 모습을 봤지. 아이의 모습은 보지 못했다. 하지만 함께 왔겠지. 아닌가?
혼자 왔다.
공연한 거짓말을 하는군. 애처롭게도. 널 죽이고 그 아이에게 가겠다.
미치겠군. 이런.
잘 싸우는군. 누가 가르쳤나?
네가 죽인 위쳐.
해냈어요.
그래, 간신히. 넌 어땠어?
두 명밖에 못 죽였어요. 하나는 도망쳤어요. 베스미어의 메달을 들고요. 유일한 유품인데.
베스미어 원수를 갚았네.
아발라크가 복수는 냉정하게 했을 때만 만족할 수 있댔는데 아니네요. 이제 에레딘을 찾아 죽여야죠. 무슨 생각해요?
노비그라드에서 예니퍼한테 뭐라고 해야 할지.
예니퍼한테는 진실을 말해주세요. 트리스랑 예니퍼는 지부 소서리스들을 찾았을까요? 빨리 만나야겠네요.
그래, 이제 가자.
고마워요. 같이 와줘서.
이리 오렴.
<laughs> 갈까요?
참나무가 죽었어.
참나무도 크론도 다 죽었어요. 이제 축제는 없겠네요.
그럼 도토리는?
그건 나야 모르지.
도토리 없이 살아가야죠.
여긴 이제 무인지대도 크론들의 땅도 아니야. 너희의 것이지.
우리끼리 어떻게 사나?
우린 이제 가요, 게롤트.
스스로 살아봐.
저들은 비인간들이에요. 사냥꾼과 사원 경비는 마법사를 쫓는 줄 알았는데.
마법사들이 떠나고 새로운 사냥감이 된 거야. 증오와 편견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마녀를 사냥하는 마녀 사냥도 마찬가지. 세상은 늘 희생양을 필요로 하고 인간은 늘 다른 존재를 두려워한다. 마법사들이 노비그라드를 떠나자 사람들은 비인간들을 사냥했다. 늘 그랬듯이 한때 이웃이었던 자들을 적으로 낙인 찍은 것이다.
단델라이온! 빨리 술통 준비하게! 손님이 오셨어!
게롤트! 시리! 게롤트가 널 찾았다는 말을 듣고.
둘 다 살아서 다시 만나 다행이네요.
어딜 다녀왔니?
벨렌의 크론들과 와일드헌트 장군 하나를 사냥하고 오는 길이야.
어허, 아침을 아주 바쁘게 보냈겠구만 그래.
그래, 너희 지금 꼴이 말이 아니네. 들어가서 좀 푹 쉬어야겠어.
네, 좀 힘드네요. 어디로 가요?
그래, 이쪽으로 와, 제비야. 데려다 줄게.
아, 이따가 봐요, 게롤트. 해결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우선 좀 쉬고 길도르프 광장에서 기다릴게요.
그래. 우리 말고 다른 사람은? 트리스와 예니 남아있는 소소리스 지부 사람들을 모으기로 했어.
하고 있던데? 트리스는 위층에서 기다리고 있어. 예니퍼는 절름발이 케이트에 갔고.
항구 근처에 있는 술집? 예니 왜?
말 안 하던데? 걘 진짜 왜 그래? 아, 그리고 그 엘프 녀석은 루비 스위트룸에 있어. 기다리고 있다고 전해주라던데?
가장 좋은 방을 줬다고.
아, 내가 준 거 아니야. 다른 방을 준비해뒀었는데 루비 스위트룸으로 휙 들어가더니 문을 잠그던데? 한 번도 나오질 않더라. 거의 먹지도 않고 물만 마시는 데다 겨우 입 열었다 하면 그윈블리드와 지라엘이 언제 도착하는지 알고 싶다 할 뿐이고.
고마워. 날 기다리는 사람이 많군.
괴물 학살자기. 거친 가슴으로 길들여보겠어?